아유, 촬영을 시작해볼까? 아휴, 어휴, 촬영이 이미 되고 있었네. 안녕하세요. 샬롬. 반갑습니다. 드디어 제가 기숙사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어, 이제 몇 가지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어, 네. 최근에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제 기숙사에 입사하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드디어 오늘, 오늘이 아니라 네, 화요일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어, 칠 개월 동안 군대 전역하고 칠 개월 동안 집에서 있으면서 참으로 많은 은혜가 있었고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고 그리고, 어, 많은 훈련들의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 할렐루야. 그런데요, 어, 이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 되어서 제가 저에게 promised land인 바로 이 서울, 저의 학교, 그리고 어, 기숙사로 오게 되었습니다. 음, 육 년 전에 제가 이 학교에 어, 입학을 했었을 때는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어, 일, 이 학년, 삼 학년을 학교를 다녔는데요. 정말로, 어, 너무나도 힘든 시간이었고 저의 정체성이 형성되어가는 시기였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외로웠고 굉장히 어둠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억지로 지고 갔던 십자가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육 년 후 다시 오게 된 이곳, 이제는요, 억지로 지고 갔던 십자가가 아니라 기꺼이 지고 가는, 그리고 지고 갈 십자가가 되었습니다.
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 어, 하나님께서 저를 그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그리고 칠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아니죠. 네, 한 학교를 떠난 뒤부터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군대에 있고, 그리고 칠 개월 동안 집에 있는 시간, 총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네, 이곳이 약속의 땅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네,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곳에 오기 전에 이제, 어, 큰 차이점을 하나 발견을 했어요. 무엇이었냐면 동역자입니다. 육 년 전에 제가 일, 이, 삼 학년을 이곳에 학교에서 다닐 때는, 어, 그냥 저의 자아 정체성이 형성되는 시기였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어, 네, 주변을 둘러볼 겨를도 여유도 없었고 그냥 힘들었죠. 네, 그냥 혼자 그런, 어, 싸움을 하는 것이 하였고 너무 힘들었는데요. 근데 이제 칠 개월 동안 기도를 하면서 그때 왜 이렇게 힘들었을까? 그러한 생각, 깨달아지는 것이 있었는데요. 그것이 바로 동역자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내가 동역자가 생긴다면 앞으로 나아갈 그 여정 가운데 굉장히 힘있게 잘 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동역자를 구하는 기도를 하고 이곳에 온 것인데요. 어느 순간부터는 혹시 이 기숙사 되는 룸메이트가 나의 동역자가, 기도의 동역자가, 어, 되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을 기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기대를 안고 이제 어제 그저께 이곳에 온 것인데, 놀라운 것은요, 룸메이트가 저의 학과 동기가 룸메이트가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그렇게 친했던 친구는 아니었고, 어, 좀 스타일도 좀 많이 달랐던 그런 친구였습니다. 근데 이제 그 친구가 된 거를 제가 월요일인가에 알았거든요. 일요, 주일인가? 월요일 정도에 알았는데, 어, 처음엔 좀 당황스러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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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어, 그렇게 해주신 이유가 있다라는 생각으로 전환이 되었고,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친구와 되게 하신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믿고요. 이제 앞으로 펼쳐질 시간들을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어, 언박싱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무슨 언박싱이냐면 바로 제가 화요일이었죠. 네, 화요일에 월요일에 네, 월요일에 어, 선한목자교에서 이십칠 기 신학생 예수님의 사람 제자훈련 모집한다. 선착순 사십 명 화요일까지 네, 이 지원을 받는다. 이거를 월요일 밤인가? 그 정도 시간에 봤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 내 거다 이 생각을 했죠. 왜냐하면 내가 기도하던 것이 바로, 어, 신학생들과의 연합, 그런 연합을 하고 싶은 마음이 제 안에 있었거든요. 그것을 제가 기도하고 왔거든요. 일단 제가 두 가지를 비전을 품고 이곳에 온, 학교에 온 것인데요. 어, 첫째는 바로 우리 학교 안에 기도자들과의 연합. 두 번째는 이제 우리 학교를 넘어서 모든 신학생들과의 연합. 제가 그런 비전을 품고 이 학교에 온 것이거든요. 다시 온 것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내 거다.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그리고 화요일에, 어, 네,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화요일까지 이제 마감이었기 때문에, 어, 선착순 사십 명이었기 때문에 지원이 될지는 불투명한 상황이었는데 감사하게도 지원이 되었고, 어, 접수가 되었고 오늘 선한목자교회 측에서 보내준 소포가 하나 왔습니다. 원래 교재를 발송한다고 적혀 있었거든요. 그 교재가 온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이, 어, 있었습니다. 제가 살짝 개봉을 해봤거든요. 근데 교재만 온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선물들이 같이 왔습니다. 그것을 오늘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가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저는 잘 안 보이더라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용물이 더 중요한 것이니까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무엇이 왔을라나? 이렇게 큰 게 들어있습니다. 도대체 이것은 무엇일까요?
Working, Walking with Jesus. 예수님과의 동행. 그러니까 제가 내용물을 보겠습니다. 일단 이 에코백이 왔다는 것 자체가 되게 놀라운 겁니다. 지금 여기 내용물이 이것저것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하나씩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어, 이렇게 하면 보이시려나? 좀 빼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간식이 하나 왔고요. 이게 뭘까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컵입니다. 헐. 이거 지금 엄청 놀라운 겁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여기 기숙사에 올 때 텀블러를 가져왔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텀블러는 텀블러인데 막상 오니까 양치질하거나 이럴 때 컵이 필요하더라고요. 컵을 하나 사야겠다, 다이소나 가서 사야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좋은 컵이 하나 왔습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다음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뭐죠? 응? 우와, 우와, 과자, 밀크초코 아몬드볼, 유기농 맛담, 우와, 박카스 젤리, 무든, 무등산 코복 블렌드 시리즈, 무등산 블렌딩 차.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신학생이라고 해서 이런 간식들을 보내준 것 같습니다. 다음 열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람 제자훈련 오리엔테이션 북이 하나 왔고요. 볼게요. 오케이. 예수님의 사람 일, 저자 유기성 목사님. 와, 진짜 놀랍다 진짜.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예수님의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사람 제자훈련 책 이. 와, 진짜. 예수님의 사람은 예수님의 방법대로 어, 예수님과 친밀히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줍니다. 와. Walking with Jesus, 에코백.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진짜로 놀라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는요, 이게 상상도 못했거든요. 그냥 교재를 보내준다고 하길래 교재를 보내주는 것만 해도 감사한 것이죠. 근데 제가 아까 소포함에 가서 거기서 이제 박스를 버리는 거, 박스는 거기다 버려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개봉을 하고 올라 그런 거였거든요. 그래서 열어봤는데 뭐 예상치 못한 게 들어있는 거예요. 이 에코백에 쌓여서. 그래서 이렇게 딱 열어보고 순간 감동을 먹었죠. 감동을 먹고 이거는 영상으로 찍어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가지고 올라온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세부적으로 열어본 건데요. 아, 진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거는요, 진짜로 어, 이 영상이 촬영을 끝마치고 감사 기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진짜 어, 어, 뭐랄까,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리고 선한목자교회에 감사하고, 유기성 목사님께 감사합니다. 음, 네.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어, 네. 저는 그러면 이제 영상 촬영을 마치고 감사 기도를 하고 여기는 간식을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고프거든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